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프릴프릴입니다. 오늘 아침에 청운다육에 다녀왔거든요. 아침에 7시쯤 유튜브를 보다가 판매 영상을 올리셨길래 봤는데 아이들이 건강하고 굉장히 이렇게 큰 아이들을 저렴하게 주시더라고요. 지금 도착해서 먼저 이제 박스를 풀었답니다. 이게 염자가 제가 이렇게 몇 번 보냈어요. 근데 이 아이를 꼬집기도 해가면서 대품으로 좀 키워서 꽃도 보고 하려고 이 아이도 가는 길에 데리고 왔답니다. 색감도 잘 들고 목대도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분갈이는 오늘 안 하고 아이들 하엽정리만 해놓고 이번 추위 지나고 나면 분갈이를 해서 아이들을 밖으로 뺄 생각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몰로 철화랍니다. 근데 이 아이는 조금 물이 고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저면 관수를 좀 했다가 튼실해지면 그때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좀 오래됐는지 색감이 좀 있어요. 저렴하게 주시더라고요. 어차피 몰로는 이제 또 밖으로 나갈 아이들이다 보니까 색감도 이쁘고 또 철하다 보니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주문을 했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물고파 할 때는 저면 관수를 해놨다가 분갈이를 해주면 조금 더 건강을 회복하기가 좋아요. 이 아이는 마돈나라고 해요. 색감이 엄청 잘 들었죠. 제가 이제 가려고 하는데 사장님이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이거 하나 가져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데요? 그랬더니 마돈나라고 하시더라고. 근데 색감이 너무 이쁘게 물이 든 거예요. 그래서 묵둥인가 보다. 정말 튼실해 보이고 건강해 보이고 아주 따글따글 다져졌어요. 근데 이 아이를 서비스로 주셨답니다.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데 집에 있을 때는 비가 이렇게 많이 온지 몰랐거든요. 근데 밖에 나와 보니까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그래 가는 길에 드라이브를 우리 <laughs> 봄이하고 하고 왔답니다. <laughs> 여름에 너무 더워서 봄이를 집에 놔두고 이렇게 밭에 혼자 왔다 갔다 했더니 아이가 조금 우울감을 갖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웬만하면 이제 데리고 나와서 같이 산책도 하고 그리고 지내고 있어요. 근데 지금 봄이가 옆에 앉아서 유튜브 찍고 있는데 엄마가 뭐라 그러는지 <laughs> 계속 저만 쳐다보고 있네요. 얘는 이대로 있다가 날 풀리면 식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머스탱이라는 창 아이인데 손톱이 진짜 까매요. 옛날에 제가 보다 작은 아이를 옛날에 샀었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지금 없어요. 보냈겠죠. 근데 머스탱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서 이 아이를 또 제가 주문을 하게 됐죠. 오늘 영상 보고 주문만 해놓고 여기서 가까워서 가질러 갔다 왔어요. 가질러 갔다 왔더니 잘했다 싶어요. 마돈나도 <laughs> 서비스로 얻고, 코너 필란시 색감이 이쁘죠. 얘가 분홍빛으로 지금 물이 들어 있거든요. 다른 아이는 이렇게 분질을 했는데 얘도 지금 분질을 하려고 이렇게 입을 벌리려고 해요. 이 아이도 색감이 이뻐서 이 아이도 주문을 했죠. 산딸기랍니다. 제가 산딸기 외두가 하나 있어요. 근데 얘보다 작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아이를 또 이렇게 자구도 있고 한데 너무 저렴하게 주시길래, 요즘에 국민들이 저렴하기는 한가 봐요. 그래서 이 아이도 찜을 했지요. 저희 집에 있는 아이보다 색감은 조금 덜 들은 것 같아요. 근데 크기는 더 큰 것 같아요. 차를 타고 가는데 비가 오다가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우박같이 얼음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비 오다가 웬 얼음이 떨어진대 <laughs> 봤더니 날이 지금 어느 곳에서는 비가 오고 어느 곳에서는 눈이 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 화엽이 제법 많네요. 목대가 굵은데요, 이 아이. 목대가 참 굵습니다. 이 아이는 연두장미랍니다. 이게 금인데요. 여기 화상자국은 좀 몇 군데가 있는데 연두장미가 링클마리아하고 좀 많이 흡사해요. 링클마리아는 있는데 연두장미라 해서 또 신품종인가 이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아이도 데리고 왔습니다.
저렴하게 주셔도 괜찮은 것인지, 아무튼 저는 구매하는 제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주시니까 좋죠. 이런 하엽이 많이 지면 아이들이 좀 오래됐다라고 하는데 색감도 많이 들려고 하고 뿌리도 튼실한 것 같아요. 오늘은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는데 이쪽 지방도 영하권으로 떨어지니까 그래도 해만 있으면 낮에는 하우스는 괜찮아요. 따뜻하고. 근데 그늘이 지고 해가 없으면 추워요. 지금 비가 오다 보니까 그늘이 계속 지고 해가 없다 보니까 춥거든요. 이대로 놔놨다가 색감 이쁘게 잘 들였죠. 이쁜데요. 이 아이는 여신철화랍니다. 판매 영상에 안 올라왔는데 농장에 가서 둘러보다가 철화가 이쁘게 엮였어요. 이렇게 오브라들면서 엮였거든요. 근데 하엽도 오고 깨끗하니 목대도 굉장히 튼실해요. 그래서 이 아이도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는 뭔지 아세요? 엄청 이쁘죠? 얼빵이에다 이렇게 우로 연꽃처럼 너무 이쁘잖아요. 얘가 몰개인 무지개거든요. 근데 이거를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는 사야 되겠다. 요즘에 에오니엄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얘네들은 조금 저렴해진 것 같아요. 손톱도 하나하나 다 살아있어요 지금. 어우, 너무 짱짱한데요? 응? 잎장들도 굉장히 땅땅해요 지금. 여기다 저곡토로 복토를 저곡토로 하신 것 같아. 이러다가 손톱 부러 먹는다니까요. 이럴 때 잘 잡고서 해야지. 안 그러면 손톱 이렇게 다 부러 먹거든요. 엄청 튼실한데요. 건강해 보이는 애들은 딱 봐도 눈에 표가 나요. 영상으로 봐도. 어디를 잡아야지 손톱을 안 망가뜨리고 하려니까 오늘 분갈이를 할 것 같으면 이거를 뽑아서 하면 좋은데 오늘 분갈이를 안 할 거라. 예, 꽃대가 말랐는데 잘 안 뽑아지거든요. 조금 더 있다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블랙킹이에요. 아, 이 블랙킹이 옛날에 진짜 비쌌거든요. 제가 시작할 때는. 근데 이거를 <laughs> 아, 진짜 말하면은 깜짝 놀랄걸요. 이 가격 얘기하면. 그냥 거저 그냥 가져왔어요. 거저. 아이는 조그만데 색감도 많이 들고 했는데 얘를 저면관수 해놓으면 좀 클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얘도 이렇게 저면관수 해놨던 아이 같아. 물이 촉촉하게 있어요 지금. 얘하고 얘하고 색감이 틀리죠. 얘는 봉황 스타일, 얘는 진짜 맑은 톤. 응? 영상을 찍으면서도 빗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제 말이 들리시려나 <laughs> 하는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응? 어서 추위가 지나야지. 여기 새뿌리 보이시죠? 새뿌리가 지금 나고 있어요. 이렇게 조금 묻어놔야 될 것 같아요. 새뿌리들이 건강하게 얘네들을 또 키워줘야 되니까 다 이렇게 해서 하엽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엽 정리를 했습니다. 아우, 빗소리 너무 시끄럽네. 염좌. 아, 이쁘죠? 색감이 너무 이쁘게 들었어요. 저도 꽃피는 염좌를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거기 있는 것들 중에서 제일 목대도 길고 색감도 이쁘고 그래서 이 아이를 선택을 했는데, 여기 이제 이 생장점 이 부분들을 다 꼬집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들도 있었는데 그 아이보다는 이 정도는 돼야지 꼬집기를 해서 좀 풍성하게 만들면 꽃이 펴도 풍성하니 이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 지금부터 꼬집기를 하기 시작하면은 3년 후에 이제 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는 이 아이를 수형을 잡아가면서 꽃 필 때까지 열심히 수형을 잡아보려고 그래요. 지금 색감도 이쁘고 이쁜데 잎장이 좀 더 풍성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꼬집기를 실시를 하려고 합니다. 몰개인. 아, 진짜 크죠? 대빵 큽니다. <laughs> 하엽 뛰면서 손도 많이 안 부러뜨렸어요. <laughs> 여신철아. 아, 참. 에오니엄이 거기서 비슷비슷하기는 한데 또 여신철아라는 이름을 달고서 또 이렇게 저희 집에 왔답니다.
산딸기도 이렇게 연두장미금. 마돈나 저 진짜 파란둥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물든 아이를, 아우, 사장님 너무 고마워요. 응? 성훈 사장님이 이걸 가는 사람 붙잡고서 이걸 주시는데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응? 감사하다고 말은 했지만 아우, 정말 행복감, 그런 즐거움이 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머스탱 정말 이쁘죠? 까만 손톱에 붉은 라인에 얘가 어떻게 커줄지 지금부터 궁금합니다. 힐란시. 이 몰로트라는 집에 데리고 가서 저면을 좀 며칠 했다가 다시 하우스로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좀 말랑거려. 색감은 이쁜데 여기 쌩얼이 하나 딱 있다 보니까, 제가 몰로초라가 하나 있잖아요. 근데 쌩얼이 없거든요. 근데 얘가 쌩얼이 딱 하나 여기 있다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제 마음에 쏙 들어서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같은 블랙킹이어도 색감이 서로 다르니까 매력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아이들 또 새 식구를 또 이렇게 맞이했습니다. 겨울에는 물 들어가는 모습 보면서 너무 즐겁잖아요. 이쁘게 물든 아이를 저희가 또 새 식구로 이렇게 데리고 오다 보니까 너무 기쁘고 너무 좋아요. 오늘 또 행복함을 많이 마음에 담고 이렇게 또 영상을 담아봅니다. 그러면 여러분 즐거운 다육생활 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항상 행복하세요. 그럼 다음에 봬요. 안녕.